알랴드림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뱅크 달러박스입니다. 1. 카카오뱅크에서 달러박스를 만들면 1달러 줘서 만들어 봤습니다. 수수료 없이 ATM 출금도 되고 환전 수수료 무료에 1만 달러 보관 가능하고 내 평균 환율과 현재 환율 실시간 비교로 바로바로 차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2. 넣기 누르면 1달러 1478원이고 꺼내기는 1478원으로 정말 수수료가 없습니다. 3. 현재 환율을 누르면 1개월, 3개월, 그리고 1년까지 확인이 가능하고 네이버는 10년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지금은 달러가 참 고점인데 앞으로는 용돈 생길 때마다 달러 투자 생각해봅니다. 4. 달러 선물하기 이벤트로 1000달러도 준다고 하는데 상금 타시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